한 3억 선? 3억 선이면 출발하실 수 있지 않을까. 안녕하세요, 이가이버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여기 건물을 촬영하고 갔어요. 촬영하고 갔는데 법적으로 이걸 검토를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문제가 있어 가지고 이번에 다시 확실하게 다시 작업을 해 가지고 나왔습니다. 여기는 화도면이고요. 화도면 여차리라는 곳이고, 여기가 그 예전에는 보존관리지역으로 묶여 있지 않고 그냥 관리지역으로 돼 있던 모양이에요. 그래서 저 위쪽이 카페랑 음식점이 보존관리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남아 있어서 제가 여기도 카페하고 이런 걸 할 수 있겠거니 생각을 했는데, 그 뒤로, 그러니까 그 전에 영업허가증을 받아 놓고 그 영업허가를 계속 물려줬으면 상관이 없는데 아예 오픈을 안 하시고 다 죽여놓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휴게 음식점이나 우리 뭐 일반 음식점 이런 것들은 안 되게 되어 있고, 그리고 결정적으로 건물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농어촌 민박업도 사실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새로, 그건 이제 허가가 아니고 신고사항이다 보니까 새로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이제 뭐 묘수를 찾자면 도로 지분을 어느 정도 찍고 두 필지로 이제 찢는 방법이 있는데, 그거까지는 아마도 제가 작업을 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그거까지 마무리를 해 드리는 조건으로 매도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쪽 땅하고 건물이 가동 나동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. 지금 이제 오후 한 5시 한 20분쯤 됐는데, 요 가건물은 털어버려도 되고 남겨도 되고 어차피 뭐 건축물 대장에 있는데, 여기가 펜션동, 제가 올라갔다가 열쇠를 받아서 한번 올라갔다 오긴 했어요. 여기 펜션동으로 6개의 호실이 있는 걸 확인했고요.
여기가 1층이 근생 사무실로 되어 있고 2층이 주택으로 되어 있어요. 근데 이쪽 두 개의 주택 면적수를 합해버리면 농어촌 민박이 안 나와서 이쪽 근생이 있는 건물을 주택이 아닌, 그러니까 다 근생으로 바꿔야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사무소 내지는 조그만 소매점 이런 것들은 하실 수 있어요. 음식을 직접 만드시진 못하는데 편의점이나 뭐 이런 것들은 하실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실질적으로 여기는 그냥 주택으로 쓰시고 편의점을 1층에 하신다고 하고, 이쪽은 농어촌 민박업을 하실 분이 오셔서 농어촌 민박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제가 봤을 때 필지를 반으로 쪼개야 될 것 같아요. 반으로 쪼개는 작업까지 해드리고, 만약에 두 분 명의로 하신다 그러면 전혀 문제가 없는데 한 분 명의로 한다 그러면 무조건 필지 쪼개고 이쪽으로는 주소지 이전을 하시면 안 되고 이쪽 건물로 주소지 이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건물상으로 내진 도면상으로는 쪼개 가지고 충분히 만들 수는 있고요. 지금 뭐 매번 와봤지만 사람이 없는 곳은 좀 그래요. 여기는 바닷가 view가 이렇게 나오는 곳입니다. 2층에 가서도 제가 한번 돌아봤는데 view는 정말 끝내줘요. view는 끝내주고, 건축을 하다가 말았더라고요. 건축을 하다가 말아서, 그러니까 뼈대 같은 거는 굉장히 튼튼하게 잘 되어 있는데, 문제는 이제 내부 시설이나 이런 것들은 다시 한번 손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는 화도면 여차리에 연면적이 한 111평, 50평 조금씩 넘게, 그러니까 56평, 57평 뭐 요 정도로 지금 건물이 두 동이 올라가 있고, 그리고 땅 크기는 더 299평이 나오네요. 그러니까 두 개를 잘라서 두 필지로 만들어도 충분히 두 필지로 해서 나눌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금액이 거의 그냥 땅 가격이나 밖에 안 되는 가격이 나와 있고, 철콘 건물이다 보니까 손을 조금 보셔가지고 운영하셔도 되고, 실질적으로 만약에 두 개가 분할이 된다 그러면 단독주택으로 사용하시고 펜션 하실 분한테 나머지 한 동은 좀 뭐 수리하고 나서 괜찮은 가격으로 매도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보통 바닷가 뭐 내지는 바다 전망이 보이는 펜션 시세가 그래도 뭐 철콘으로 지었다 그러면 400, 500씩 가기 때문에 충분히 그 정도 가치는 뽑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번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에도 꽤 많은 분이 관심을 가져주셨고 연락을 막 주시더라고요. 이게 뭔 일인가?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메리트 있는 땅이라고 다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주인분께서 지금 요양원에 들어가 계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만약에 매수를 하신다 그러면 제가 그런 작업까지 다 해드리고 매수 조건 안에 특약으로 두 필지를 나누어서 근생하고 주택으로 이렇게 나뉘어 가지고 할 수 있는 거를 작업을 해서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바다가 잘 보이는 전망이고, 저쪽에 제가 2층 펜션동으로 올라가 봤는데 저쪽도 굉장히 view가 좋더라고요. 여기는 뭐 바닷가 앞에 걸어 나가시는 것도 금방 한 10분 안에 내려가실 수 있고, 뭐 놀러 오셔가지고 아주 조용히 쉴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2차선 도로하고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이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으리라고 생각하고요. 통상적으로 한 60%에서 65% 정도 저희가 대출을 보는데, 고른다 그러면 한 3억 선? 3억 선이면 출발하실 수 있지 않을까. 조금 수리를 하신다 그러면 한 4억 정도 들고 계신다 그러면 싹 명의 변경하고 분할하고 내부 수리하고 요까지 가능한 땅이라고 보여집니다. 궁금하신 게 있으면 이가이버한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